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겹살을 맛있게 먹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겹살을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촬영을 합니다. 삼겹살을 자주 이렇게 뒤집으면 안 됩니다. 딱 쫄깃쫄깃한 상태에서 딱 세 번만 뒤집으면은 오늘 삼겹살, 맛있는 삼겹살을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점심 메뉴는 삼겹살로 결정을 했습니다. Let's go! 자, 여기 명지나물이죠?
명이나물 아닙니까?
명이나물입니까? 아, 명이나물.
그렇죠. 명이나물이죠, 명이나물.
예. 네, 명이나물.
네, 명지나물 아닙니다.
명이나물에다 사서 맛있게. 요것은 무슨 버섯이죠?
이 버섯은 잠깐만
새송이 버섯.
새송이, 새송이.
새송이 버섯이요.
새송이는 조그만 거 가느란 게 새송이 아닌가요?
조그만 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새송이는?
새송이는 그거 아니야. 이게 새송이 버섯이야.
아, 이것도 새송이라고 합니까?
이게 새송이야?
이거 새송이라고 합니까? 아, 예. 자, 이 칼질을 한 이 삼겹살 육질을 보십시오. 아주 그냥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또 사장님께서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와사비.
와사비인데
생와사비.
생와사비.
생와사비. 예, 요서 또 오늘 특제라고 합니다. 특제. 자, 요거는 우리가 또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무인데.
예, 무를 갖다가 이렇게 절인 거. 자, 이제 딱 요번에 이제 제키면 몇 번째죠?
이게 이번에 벌써 이제 처음이에요.
예, 이제 두 번째죠.
네, 두 번째.
두 번째. 예, 두 번째. 이렇게 두 번째 제껴가지고, 자, 이제 한 번만 더 뒤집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맛있게. 요건 아직 조금 덜 익었네.
그건 가운데다 놓으면 되겠다.
요거 이제 가운데로 해서, 예, 순서를 바꾸겠습니다. 자, 오늘 삼겹살 점심에 땡기지 않, 이거 이렇게 타면 탑니다. 이렇게 하면 타요.
어우.
예, 요거 부추 전부지지요.
부추.
이거 저 지역에 따라서 이거 전부지라고 합니다. 전부지 무침. 자, 아주 꼬들꼬들하게 아주 잘 익는 오늘 점심 메뉴는 뭐로 결정하셨다고요?
점심 메뉴는 이번에 삼겹살로.
삼겹살?
삼겹살. 무슨 삼겹살? 칼집 삼겹살.
삼겹살.
예. 자, 이제 맛있게 한번, 자, 한번 잘라 보시죠. 자, 누가 한번 멋있게 한번 잘라 보세요. 자, 오늘, 예, 자, 한번 잘라 보세요.
아유, 사장님 잘라요. 왜 남을 잘라요?
오늘 맛있게 한번 잘라서, 예, 빨리 좀 자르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예, 예, 자, 이제 불을 약간, 예, 약간 줄이겠습니다.
아, 줄여야 되겠다.
자, 불을 약간 줄이고 지금 꼬들꼬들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맛있게 지금, 예, 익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간격은 저렇게, 한 1.5cm에서 2cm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자르고, 예, 아유, 예, 뒤집기, 이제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뒤집었습니다. 예, 뒤집고 저렇게 맛있게 잘라서 오늘 점심 메뉴는 칼집 삼겹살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상 먹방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꼬들꼬들한 거. 아, 여기 김치가, 이거 몇 년 묵은 김치입니까, 사장님?
오래 묵은 거예요.
아, 오래 묵은 거. 한 2, 3년 되겠습니까? 예, 아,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출발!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심시간에 삼겹살이 땡겨서 오늘 삼겹살을 먹습니다. 오늘의 삼겹살은 무슨 삼겹살이라 했죠?
칼집, 칼집.
예, 칼집 삼겹살입니다. 몇 번 넘기 제끼에 아, 세 번만 제끼면은 아주 맛있는 삼겹살이 됩니다.
내가 알기로는 한 4번 데치는 것 같아요. 4번, 3번.
자, 이제 구워놓은 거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저기 상추하고 이렇게 명이버섯, 명이나물이라 그랬죠, 아까?
예.
네, 명이나물 이렇게 올리시고, 맛있게 먹는 법. 그 다음에 또 여기 부추도 이렇게 또 하시고, 예, 부추. 예, 그 다음에 요거, 무, 요것도 한번 이렇게 딱 해보시죠. 예, 무도 이렇게 해가지고, 예, 거기다 올리시고, 예, 그 다음에 여기 특제로 만든 이제 또 와사비 살짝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딱 해서 한 입 쏙, 예.
칼. 와사비.
자, 이제 맛있게 먹는 오늘 칼집, 점심에 땡기는 칼집. 아, 예. 아유, 맛있게 보입니다. 네, 오늘 점심은 칼집 생삼겹살로 땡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겹살을 맛있게 먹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겹살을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촬영을 합니다. 삼겹살을 자주 이렇게 뒤집으면 안 됩니다. 딱 쫄깃쫄깃한 상태에서 딱 세 번만 뒤집으면은 오늘 삼겹살, 맛있는 삼겹살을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점심 메뉴는 삼겹살로 결정을 했습니다. Let's go! 자, 여기 명지나물이죠?
명이나물이 아닙니까?
명이나물입니까? 아, 명이나물.
그렇죠. 명이나물이죠, 명이나물.
예. 네, 명이나물에다 사서 맛있게.
네, 명지나물이 아닙니다.
요것은 무슨 버섯이죠?
이 버섯은, 잠깐만, 무슨
새송이. 새송이는 조그만 거 가느란 게 새송이 아닌가요?
조그만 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새송이는?
이게
아, 이것도 새송이라고 합니까? 이거 새송이라고 합니까? 아, 예. 자, 이 칼질을 한 이 삼겹살 육질을 보십시오. 아주 그냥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또 사장님께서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와사비.
와사비인데 생와사비.
생와사비.
예, 요서 또 오늘 특제라고 합니다. 특제. 자, 요거는 우리가 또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저기 뭐야, 무인데.
예, 무를 갖다가 이렇게 절인 거. 자, 이제 딱 요번에 이제 제키면 몇 번째죠?
이제 이번에 또 저 처음이에요.
예, 이제 두 번째죠. 두 번째. 예, 두 번째. 이렇게 두 번째 제껴가지고, 자, 이제 한 번만 더 뒤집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맛있게. 요건 아직 조금 덜 익었네. 요거 이제 가운데로 해서, 예, 순서를 바꾸겠습니다. 자, 오늘 삼겹살 점심에 땡기지 않, 이거 이렇게 타면 탑니다. 이렇게 하면 타요. 예, 요거 부추 전부지지요. 이거 저 지역에 따라서 이거 전부지라고 합니다. 전부지 무침. 자, 아주 꼬들꼬들하게 아주 잘 익는 오늘 점심 메뉴는 뭐로 결정하셨다고요?
점심 메뉴는 이번에 삼겹살로.
삼겹살. 무슨 삼겹살? 칼집 삼겹살. 예. 자, 이제 맛있게 한번, 자, 한번 잘라 보시죠. 자, 누가 한번 멋있게 한번 잘라 보세요. 자, 오늘, 예, 자, 한번 잘라 보세요.
사장님 잘라요. 왜 나보고 잘라요?
오늘 맛있게 한번 잘라서, 예, 빨리 좀 자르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예, 예, 자, 이제 불을 약간, 예, 약간 줄이겠습니다. 자, 불을 약간 줄이고 지금 꼬들꼬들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맛있게 지금, 예, 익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간격은 저렇게, 한 1.5cm에서 2cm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자르고, 예, 아유, 예, 뒤집기, 이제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뒤집었습니다. 예, 뒤집고 저렇게 맛있게 잘라서 오늘 점심 메뉴는 칼집 삼겹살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상 먹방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꼬들꼬들한 거. 아, 여기 김치, 이거 몇 년 묵은 김치입니까, 사장님?
이거 오래 묵은 거예요.
아, 오래 묵은 거. 한 2, 3년 되겠습니까? 예, 아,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은 점심은 칼집 삼겹살이 땡겨서 점심 메뉴로 삼겹살을 선택했습니다. 자, 쫄깃쫄깃하게 삼겹살이 지금 구워진 거를 저희들이 한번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싱싱한 상추에 또 파릇파릇한 깻잎 하나 정도 딱 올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맛있는 또 무절이를 이렇게 올리시고, 이 집에 또 특이한 명이나물 있죠? 이 명이나물, 몸에 좋다는 명이나물을 이렇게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무슨 젓갈? 갈치 젓갈을 딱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생와사비, 수제로 만든 와사비, 예, 그 다음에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아까 뭐라 그랬죠?
손님 오셨네.
새송이 버섯 올리고, 그 다음에 김치를 또 맛있는 이게 2년, 예, 예, 김치가 없으면 안 돼요.
버섯. 김치간장 가야죠.
자, 이게 몇 번 뒤집은 겁니까? 딱 세 번 뒤집은 거를 해서 딱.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맛이 어떤 맛인가? 오늘 점심은 땡겨서 삼겹살을 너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점심은 칼집 삼겹살이 땡겨서 점심 메뉴로 삼겹살을 선택했습니다.
그 몇 시간 갖다 주세요. 그럼요.
자, 쫄깃쫄깃하게 삼겹살이 지금 구워진 거를 저희들이 한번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싱싱한 상추에 또 파릇파릇한 깻잎 하나 정도 딱 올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맛있는 또 무절이를 이렇게 올리시고, 이 집에 또 특이한 명이나물 있죠? 이 명이나물, 몸에 좋다는 명이나물을 이렇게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무슨 젓갈? 갈치 젓갈을 딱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생와사비, 수제로 만든 와사비, 예, 그 다음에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아까 뭐라 그랬죠?
손님 오셨네.
새송이 버섯 올리고, 그 다음에 김치를 또 맛있는 이게 2년, 예, 예, 김치가 없으면 안 돼요.
버섯. 김치간장 가야죠.
자, 이게 몇 번 뒤집은 겁니까? 딱 세 번 뒤집은 거를 해서 딱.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맛이 어떤 맛인가? 오늘 점심은 땡겨서 삼겹살을 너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좋습니다.